자, 이야기 속에 성공이 보인다. 줌인 토크쇼 석세스토리 김태균입니다.
윤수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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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트렌드에 민감한 저로서도 이 트렌드 따라잡기가 쉽지 않은데 트렌드에 가장 민감한 부분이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서도 교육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죠.
교육의 트렌드. 오늘 모실 이분이 바로 교육 트렌드를 긍정의 방향으로 이끄시는 분입니다.
맞습니다. 아, 교육계 트렌드 세터시군요.
예, 어호.
정말 궁금합니다. 바로 만나 뵙겠습니다.
좋습니다. 대학 교육의 새 바람을 일으키고 계신 국립군산대학교의 이장호 총장님을 모십니다.
모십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예, 이쪽으로
반갑습니다. 예. 어, 예, 예.
이쪽으로 와주시면.
뵈시겠습니다.
저출생과 인구 절벽의 시대. 지난 이십 년간 학령 인구가 삼십 퍼센트 넘게 감소하며 교육계도 직격탄을 맞았다. 특히 지역 대학은 벚꽃 피는 순서대로 문을 닫는다고 할 만큼 심각한 존폐의 갈림길에 서 있는데, 이에 총대를 메고 나선 이가 있으니 미래산업 전략기지 새만금을 기반으로 산업인재 육성에 적극 나서며 새바람을 일으킨 국립군산대학교 이장호 총장. 기존 일곱 개 단과대학을 두 개로 통합하고 학생 중심의 파격적 학사제도 개편을 단행한 결과 취임 일 년 만에 신입생 충원율 수직 상승. 지역대학을 넘어 글로벌 대학으로의 도약을 꿈꾸는 이장호 총장의 성공 스토리를 지금 만나봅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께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나 지금 아, 아, 정말 인사만.
아, 어,
제가 인사하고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해야 되는데 인사 좀 부탁드립니다.
와,
인사만 딱 하셨어요.
아, 어, 숨이 멎을 뻔했어요. 아, 왜 숨 멎, 숨 멎.
어, 오늘 호락호락하게 보면 안 되실 분이에요. 지금 보니까.
아, 예, 예, 예.
자기소개를 좀 센스 있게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어, 새만금 메이커 국립군산대학교 총장 이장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새만금 메이커.
반갑습니다.
어, 국립군산대학교는 어떤 학교인지 좀 총장님께서 좀 센스 있게, 재치 있게 서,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희 대학교는 군산 국가산업단지, 또 새만금 국가산업단지,
음.
네.
또 그리고 심지어 장항 국가산업단지까지 그
예.
음.
중심에 딱 있는 국립고등교육기관입니다.
어. 네.
국립고등교육기관. 자, 자세한 얘기는 본격 토크를 통해서 우리, 예, 우리 총장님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장호 총장님의 석세스토리. 첫 번째 석세스 스토리는요. 특명, 룰을 바꿔 위기의 지방대를 구하라.
어허.
예, 사실은 그 학령인구 감소하고
음.
네.
또 트렌드가 젊은이들이 서울로 서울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지방의 젊은 인재들을 이렇게 양성하는 데 좀 어려움이 생기고 또
음. 음.
네네.
지역에 기반을 둔 기업들이 인재 구하기가 어렵습니다.
아, 그렇구나.
아,
네, 그래서 사실은 그래서 아, 이천오 년에 태어난 그 인구가 아주 적은
네. 맞아요.
아.
이제 그 학생, 그 인구가 이제 대학에 오는 시기가 돼서 대학의 모집 단위의 그 이제 정원하고 학생 지원 정원의 편차가 가장 크게 벌어지는
어. 네. 너무.
아.
해가 올해입니다.
야, 그럼 이런 진짜 위기네요.
위기죠.
어.
이거를 위기를 기회로 우리가 또 삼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game of rule을 좀 바꿔보자.
음.
음.
오.
우리가 이게 항상 이게 변하지 않는 그런 승리의 룰이 있는데,
예.
네.
예, 고객 지향 시스템으로 음.
고객 지향 시스템으로.
고객 지향 시스템.
학생과 기업을 고객으로 하는 유연한 학사구조 시스템을 필요로 하겠다 하고 과감하게 한번 도전을 했습니다.
어.
또 우리 구성원들이 여러 가지 저희가 룰을 바꾸는데 적극적으로 도와주시기 때문에
네. 네.
어.
어.
지금 여러 가지 성공 사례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딱 그 개혁의 시기에 필요한 적절한 인물이 등장을 딱 한 거죠.
그러니까요.
야.
이야.
총장으로 첫 부임 당시 작년 삼월에 어, 가장 해결이 시급했던 건 뭐였어요?
<laughs> 네.
재정, 재정 문제죠.
재정.
예.
아,
아.
학교가 재정의 위기에 그냥 들어가 있었습니다.
어,
예, 정부 재정 지원 사업에 여러 건 탈락하고, 그 다음에 신입생이 충원율이 그냥 축 떨어지고,
아. 예.
줄어들고.
어.
그 다음에 있는 재학생마저도 다른 대학으로 편입해서 나가고,
아하.
아.
어, 심한 말로 학과 사무실에 지우개 살 돈도 없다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아이고, 학교의 존폐 위기까지도 생각 안 해볼 수 없는.
아, 그렇군요.
이거 어떻게 극복해냅니까?
네.
그러니까 거기에 대응하는 변화도 서서한 변화가 아니고 완전한 변화를 해야 돼.
완전한 변화가 있어야 됩니다.
그, 그 시간대를 맞추려면은 방법이 없습니다.
뒤집어 버리자. 음.
다 뜯어고쳐야 됩니다. 그래서 어, 일곱 개 단과대 행정실을 하나로 통폐합하면서
하나로 단과대에서.
아.
비용을 줄였죠.
아,
스물여섯 명의 행정실 요원들을 열세 명으로 커버를 하고,
오,
어.
나머지 열세 명의 행정요원들은 교육혁신, 대학원 지원, 학생 지원으로 다 재분배하고요.
아, 구조조정을 나름대로 하신 거네요.
그렇죠. 그 우리 구성원들이 그 희생을 감내했습니다.
근데 그러면 이렇게 해서 칠, 일곱 개의 어떤 그런 여러 가지를 다 하나로 통폐합을 하시고 막 이러면서 예산이 줄어들었을 거 아닙니까?
예.
예.
근데 그걸 어떻게 쓰셨어요?
그 예산을 그 통학버스 무료로 해가지고 학생, 학생들을 모셔오는데, 모셔와야 되니까.
아.
<laughs> 그래서 학생한테 투자했습니다.
통학버스 무료.
오.
총장님 때문에 이제 그 취임하시고 나서 바뀌게 된 룰이 하나 있다는데 그 룰을 좀 소개해 주시면 어떨까 싶어요.
예, 룰이, 다양한 룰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룰은 지금도 바뀌고 있는 중이고요. 근데 이제 전과 풀이 기반 자율전공학부라는 제도 저희가 처음 대규모로 도입했고요.
음. 예, 예.
고등학교, 중학교 다닐 때
예.
네.
나는 누구인가, 나는 무엇을 알며 살
음,
어.
것인가.
이거 과연 이걸 다 배워서 우리가 어디다 써먹을 것인가.
<laughs> 그러니까 나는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인가, 이 고민 우리가 못 도와줬잖아요.
그렇죠.
못 도와줬죠, 진짜로. 미안하죠.
예, 우리 국립대학에서는 그거 도와주자.
어.
그래서 저희가 그 전과 풀이 시스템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학년에 상관없이, 횟수에 상관없이, 인원에 상관없이 학생들이 원하는 대로 이렇게 전
네. 어.
전과를 할 수 있어요.
언제든지요. 그 다음에 기업 채용 연계 공유 전공. 어, 그래서 기업과 기업이 원하는 인재를 빠른 스피드로 기업에 제공하기 위한 제도, 제도입니다.
어. 네.
그래서 그렇죠.
양성해내는 거죠, 빨리.
어, 기업은 인재가 막 지금 필요한데 공장도 짓고, 대학은 이제 학과를 만들어서 계약학과 하면 육 년 뒤에 사 년 뒤에 인재가
음. 네.
음.
나오는데 이 타이밍이 미스매칭됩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기업이 필요한 인재를 적기에 공급하기 위한 기업 채용계 공유전공이라는 걸 저희 대학이 최초로 어,
아. 음.
음.
시행합니다. 그다음에 그 교수와 학과 이런 것들을 평가하는 제도,
아, 평가하는 제도.
응?
예.
교수와 학과를 평가한다는 게.
인센티브와 페널티 제도를 적절하게 조합하는 겁니다.
음.
아.
아, 당근과 채찍을 같이.
그렇죠. 예를 들어서 최저 연구 실적제라는 제도가 있는데
어.
네.
페널티 규정이 없습니다.
네.
그러면 연구를 안 해도 교수님들이 예,
그렇지. 좀 안이해질 수도.
그러네.
예, 예.
교수는 연구를 해야죠.
그다음에 열심히 하신 분들은 지속적으로 서포트를
인센티브를 드리고.
어.
서포트할 수 있는, 잘 발전할 수 있는 플랫폼을 제가 가진 결재권을 가지고 지원을 해드립니다.
어.
야, 그렇게 룰을 바꾸시면서 본 성과가 있나요?
멋있어요.
그렇습니다. 이제 그 신입생 충원율이 팔십삼 퍼센트로 떨어졌다가
예.
지금 몇 프로까지 올라갔어요?
구십육 퍼센트로 치솟았습니다.
오! 오, 축하드립니다.
오!
그래서 game of rule을 다양한 형태로 바꾸고 있고요.
그러니까요.
저희가 안 되는 부분, 저희 제, 제 결재 권한으로 안 되는 부분들은 상위법이 있게 있는 부분들, 그런 부분은 교육부에 건의해서 바꾸고.
네.
음. 아, 다른 국립대학에서 본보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대단합니다.
우리 국립대 총장님들이 다들 같은 마음입니다. 사실은 어떻게든지 바꿔보려고 뭐 다들
어.
음.
노력하고 계십니다.
자, 근데 직원분들이 이렇게 또 적극적인 리더가 있으면 진짜 힘들거든요.
<laughs>
앞에 학교에서 몇 분이 오셨는데 지금 저쪽에 계시거든요.
예, 예.
총장님이 어떤 분이신지. 자, 학생 처장님이 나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처장님 안녕하세요.
네, 학생처장 엄기욱입니다.
네네네. 예. 네, 예.
네.
처장님. 우리 총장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어, 같이 일하기 굉장히 힘든 분입니다. <laughs>
<laughs> 어, 이렇게 너무 힘들다.
바로 나, 첫 질문에 바로 나왔어요. 어떤 점이 그렇게 힘들어요?
So hard.
예를 들면 어, 확대 간부 회의라든지 이런 걸 하면 어, 회의실에서 회의를 하지 않습니다.
어, 그럼 어디서 해요?
복도에서도 하고요, 박물관에서도 하고요, 미술관에서도
어.
우와.
하고요. 근데 그것도 앉아서 하지 않습니다.
아.
스탠딩 회의를 합니다. 예, 그래서
야, 진짜
아.
예, 엄청 힘듭니다.
힘드시겠네요. 네. 어.
<laughs>
사실 지금 제가 갑작스럽게 질문을 드렸는데 앉아서 하셔도 되, 되거든요.
네. 그렇죠. <laughs>
지금도 서서 하시잖아요. 이거.
예.
서서 하는 게 몸에 배신 거예요.
맞아요. 그냥 벌써.
총장님도 용납하지 않습니다. 총장님도
아, 저도,
어.
항상 서 계셔야 됩니다.
저도 서고 싶습니다.
그 정, 열정이 대단하십니다.
우와. 제,
뭐
아니, 그,
예.
그것뿐만이 아니고요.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총장님과 저희 보직 교수들이 소통을 할 때 격의 없게 소통을 하는데요.
이게, 음.
맞습니다. 예.
어, 뭐 큰 소리가요. 그냥 뭐 복도 밖으로 막 나갑니다.
그러니까 언성을 높이면서 두 분이 막 대화를 하시기도 한다 그러던데.
예.
어, 정말요?
오늘 아침에도 격렬한 토론을 했는데요. 어, 그러면서 학교를 변화시키기 위해서 어, 나름대로 헌신해야 된다.
어.
이런 사명감 가지고 일을 하고 있는 거죠.
음.
아, 감사합니다, 처장님 인터뷰.
대단합니다.
예, 이제 앉으셔도 됩니다. 예.
예, 그 페이,
예, 예.
정말요?
네.
고맙습니다.
아, 근데 또 여기요, 옆에 또 어떤 아리따운 여성분이 앉아 계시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아,
어, 일어,
안녕하세요.
여기,
일어서는 게 다들 버릇인 것 같아요. 이렇게.
아,
여기는
예, 앉으셔도 하도 됩니다.
네, 맞습니다.
예. 아, 지금 몇 학년이십니까?
아, 저는 군산대학교 일 학년에 재학 중입니다.
아, 일 학년이시군요.
아, 일 학년.
들어온 지 이제 얼마 안 된
이, 삼
네,
거예요.
학번이죠, 이, 삼 학번.
네, 맞습니다.
아, 아, 저 갑자기.
이야, 이, 삼 학번.
어, <laughs> 네.
<laughs> 근데 들어오실 때 이 학교를 선택한 계기가 뭐예요?
네.
아, 고등학교 때 한번 여기 군산대학교 탐방을 온 적이 있었는데
네.
네.
되게 매력 있는 학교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오.
네, 그래서 학교에 푹 빠져서 오게 됐습니다.
네.
저희가 그 고등학교 제가 총장 처음 부임해서 원래 이제 기관장들한테 이제 인사도 하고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 절차를 없애고
네. 예. 음.
음.
오.
고등학교 교장 선생님들을 만나러 갔습니다. 아, 그래서 예, 그래서
직접.
아.
학교를 졸업사진 현장으로, 학교가 매우 이쁘거든요.
네.
음.
이런 그 행사를 고등학교 버스를 딱 보내서 모셔서 딱 하고 또
아, 거기서.
그때 그 버스 안에 있던 학생인 거죠?
네,
예.
<laughs> 모셔다 드리고
맞습니다. <laughs>
어.
했던 행사가.
야, 그, 그런 매력에 푹 빠진 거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한 가지만 더, 총장님을 평소에 좀 뵙고 싶, 뭐 이런 상담을 하고 싶으면 쉽게 만날 수 있나요?
네네네. 어, 하- 그런 생각이 들어본 적은 없어서 모르겠지만, 어, 지나가다가 많이 마주치시거든요.
어. 아,
<laughs>
야,
그래.
네.
생각해보면은 총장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본 적이 없어요. 나도 총장님을 본 적이 없어요.
아니, 저는 그냥 길을 지나갔을 뿐인데 총장님 너무 반갑게 인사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나한테 저렇게 반갑게 인사하지 했더니 총장님이신 거예요.
아, 총장님이었어. 총장님 목격담이 여기저기서 막.
이야, 대단합니다.
아, 네, 맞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얘기를 들으셨던 것처럼 학생의 입장에 서서 룰을 바꾸니 일 년 만에 위기를 바로 극복해버리시고 다른 학교, 다른 국립대학교들의 본보기가 되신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이야.
야,
자, 좋습니다. 이장호 총장님의 석세스토리 두 번째 이야기는요. 대기업 연구원, 바람과 바람나다?
예, 제가 사실은 그 금성사,
아,
금성사.
예,
순간의 선택이 십 년을 좌우한다.
예, 십 년 이상 갑니다.
거기 그 카피예요.
<laughs>
어, 그래요?
<laughs> 와, 근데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거기서?
예.
거기서 에어컨 개발했죠. 예.
아, 바람.
아,
어느 순간에 에어컨이 찬바람도 나오지만 겨울에 따뜻한 바람도 나오기 시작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냉온풍기 겸용.
그래서 그 전에 냉온풍기는 뭐 히터를 걸어서 했지만 냉동 사이클을 역으로 돌려서 하는 히트 펌프 시스템을 개발하는 제가 프로젝트 리더를 했습니다.
음.
예.
힙 펌프실?
예.
힘, 힘 펌프실?
아, 이거 열, 열, 열을, 열을 낮은 데서 높은 데로 올린다고 해서 히트 펌프입니다.
이렇게
히트 펌프.
힙 펌프, 펌프.
어, 히트 펌프.
예.
그거를,
그럼 그걸 우리 총장님 덕분에 우리가 그걸 누리고 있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일본이나 선진국에서는 이제 그 기술이 이미 제품들이 있었는데
예.
어, 우리나라의 순수 기술로는.
우리나라가 순수 국산화를 했죠. 예, 우리가 직접 개발했습니다.
우와.
사이클도 개발하고 여러 가지 기술을 직접 개발했죠.
와.
예.
야. 예, 그럼 바람과 바람나다는 무슨 얘기입니까, 이게?
제가 또 그 공부를 엘지전자를 다니다가
어.
예.
공부를 했는데 앞으로 에너지가 문제가 될 거다.
어.
그래서 그 당시에 그 사람들은 관심을 갖지 않았지만
어.
어.
한국에 후진 양성을 하기 위해서 오신 분 밑에서 제가 풍력 공부를 하게 됐고,
아, 그분 덕분에.
그런 풍력 기술 연구하는 어떤 그런 곳이 있었나요?
어.
제가 아니 그, 그 근무하면서요, 이천오 년에 제가 그 군산대학교 갔는데 제가 평교수로서 군산대학교 최초로 뭐 풍력기술센터도 만들었고,
네. 에?
풍력기술연구센터를 만들고.
예, 그다음에 해상풍력연구원도 만들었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저랑 또 동조하는 많은 동료 교수들이 그 일에 굉장히 팀을 이뤄서 일을 하게 됐고,
음, 네네네. 평교수로서 그걸 또 연구하셔서 또 그거를 제안하고 그러면서 나, 아, 이 학교 안에 그걸 만든 거예요?
예, 예. 예, 그 전임 총장님들이 아, 제가 농사를 제법 짓는구나.
어.
어.
그러니까 이제 <laughs> 그 귀엽, 귀엽고 또 미래를 줘보시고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주신 거죠.
<laughs> 어. 야.
예.
근데 또 이천구 년에 아주 큰 성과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자랑 좀 해주시라니까요.
예.
아, 이거, 이거 얘기해도 되나요? 아, 이거 미안한데, 여러분들.
아, 이거 잘한 것은 자랑을 해야 됩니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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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아이고, 그럼요.
자, 이거 상상하기 힘든 겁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그때 <laughs> 도시형 풍력센터라는 그 알앤디 센터를 국가 공모사업에 따왔는데,
네.
음.
그때 경쟁한 대학이 서울대, 포항공대, 과학원.
몇 군데?
서울대, 포항공대.
카이스트.
가...
서울대하고 포항공대는 제 모교고,
네.
그다음 <laughs> 한양,
아, 깨알 같아. 아, 깨알 같아.
서울대, 포항공대 나오시고.
하, 한양대, 인하, 인하,
인하대,
어, 거기도 인하공대.
거기에 군산대. 예, 그러니까
군산대까지.
오.
초일류 대학이랑 경쟁을 해서 그 센터를 유치했기 때문에
야, 군산대가 따냈어, 그걸.
어.
그 연구센터가 군산대 발전에 에, 그 디딤돌이 됐습니다.
비, 비결은 뭐예요?
비결, 오.
구성 자체를 조금 더 다른 학교랑은 좀 다르게 하셨다고.
예, 그 사실은 도시형 풍력은 그 많은 공과대학 교수님들은 이제 효율을 얘기하고 성능을 얘기했지만
네.
음.
결국은 저는 그, 그 연구 결과가 시장에 들어가야 돼서 그 생태계, 시장 생태계에서 살아남아야 되니까
음.
네. 뭔가요?
그 풍력 발전기가 도시에서 돌아가는 풍력 발전기는 아름다워야 된다.
그렇죠.
아름다워야 된다.
아름다워야지. 미관상도 중요하니까.
그래서 아름다움을 잘 아시는 산업디자인학과 교수님을 모시고
오. 어.
또 같이 코어를 하고.
건축디자인과 교수님들 모시고,
아, 본인이 모르는 분야의 전문가들을 또 이렇게 같이 이렇게 과 교수님들끼리 이렇게 다.
아.
제가 모르면서 아는 체 할 수 없지 않습니까? 모시고.
아.
그러니까 산업 디자인 하신 분 모시고 일을 하기 때문에 프리젠테이션부터 달라집니다.
얼마나 또
개!
때깔이 달라진다고 하잖아요.
아, 알겠습니다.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이제.
예.
예, 완전, 완전 다릅니다. 예.
어.
어,
<laughs> 지식재산센터라고 들었어요. 이런 센터가 있다고요?
그렇습니다. 저희가 그 저희 대학 교수님들이 그 만들어내는 성과물 중에 하나가 뭐
네.
예.
인재도 있지만 결국은 그 지식 관련된 여러 가지 권리들을 만들어냅니다.
예.
아, 뭐 예를 들어 특허 같은 거라든가 그런 것들.
그렇습니다. 예. 디자인이라든지 특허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아.
음,
이제 다 이것도 우리 대학의 성과물이기 때문에 이 성과물들을 어떻게든지 우리 사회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재산이니까 다.
네.
기업들한테 제공해주고 또 창업하는 데 지원해드리고 이렇게 해서 창업도 지원하고 기업들 그 발전할 수 있도록 제공해드리고 뭐 이런 것들을 총괄 관리하는 그런 것이죠.
아, 야.
예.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이하여서 신산업 분야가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군산대학교에서는 지식재산 융합 교육을 시키기 위해서 지식재산권 출원 실습을 진행하고 있으며 지식재산 융합 인재로서 발돋움할 수 있는 그런 발판을 마련하였습니다.
저는 원래 특허나 전혀 컴퓨터에 대한 관심이 없었는데 이런 방학 때 이런 프로그램과 특허 교육을 받고 나서 어, 특허를 분석하고 또 어떻게 하면 미래 동향 같은 걸 예측할 수 있는 좀 그런 걸 공부하고 있습니다. 신산업 분야 아이피 융합인재사업단이 있어서 특허 교육과 빅데이터 관련된 교육을 받게 되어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기업의 속도로 학교에서도 확신을 빠르게 지금 이뤄내시고 있는 상황, 또 미래 산업에 대한 연구도 놓치지 않으십니다. 학교의 새 바람을 제대로 지금 일으키고 계십니다.
비림계 비림니들.
네.
자, 이제 마지막 석세스토리 만나보겠습니다. 자, 이장호 총장님의 마지막 석세스토리.
네.
글로벌 대학을 향한 힘찬 발걸음입니다.
제가 지향하는 글로벌 대학은요, 음, 외국인들을 많이 유치하는 그런 한 방향이 아니고요.
예. 예.
우리 지역 인재 또 우리 보통 인재를 글로벌 인재로 양성하는 것도 큰 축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두 가지 축인데요.
음.
그 세계 인재, 세계 학생들은 우리 지역으로 모셔와서 군산 국가산업단지, 새만금 국가산업단지의 산업인재로 양성을 하고,
네.
산업인재 양성하고
아, 산업인재 양성하고.
우리 지역의 인재 또 우리 지역의 보통 인재들은 어, 글로벌.
해외로
음, 나가고 또.
예, 그래서 저희가 저희가 해외 그 미국하고 멕시코 사이에 우리 대기업들이 많이 나가 있어요.
진출할 수 있도록.
그쵸.
그 여기에 미리 현장 실습을 보내면 그 우리 학생들이 거기 문화도 익히고 그 문화를 익힌 인재들이 현지 현장 실습을 했다면 분명히 현지 공장에서 우리 나가 있는 현지 공장에 채용해 줄 거다.
음. 음.
그렇지. 야.
그래서 그렇게 해서 그 인재는 그 기업이랑 함께 글로벌 인재로 성장할 거다.
음.
이렇게 보는 거죠. 이제 그런 플랫폼이나 그런 장을 내가 학교에 있는 여러 예산으로 만들어내야겠다는 거고, 예, 이번 하반기에 푸에블로에 있는 그 풍력 타워 만드는 공장인데 전액 지원합니다.
음. 같이 연계해서 이렇게 기업들과. 와.
학생들이 현장 실습하고요.
네.
제가 다 방문했습니다. 그래서 씨에스 공장에 방문해서 그쪽에 지사장이랑 협의 다 했고, 그 푸에블로 커뮤니티 대학 총장 만나서 협의했고, 엠오유 채용했고, 그다음에 시 시장님이랑 만나서 시의회도 찾아가고 다
직접?
야, 진짜 바쁘시네.
해서 요거, 그리고 그거 이제 그 학생 선발 과정이 이제 이 학기 때 추진되고요.
와. 네. 예.
그 저희가 열심히 노력하지만 그 수도권 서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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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이 트렌드를 막긴 참 어렵습니다.
너무 서울로 서울로예요.
그래서 저희가 군산대로 군산대로라는 캐치 아래 그 서울 수도권 서, 서울로 가서 공부하시고 어, 돌아올 수 있도록
음. 어. 예. 음.
음.
어, 초일류 대학과 연계한, 그래서 제가 어, 그러한 우수한 대학들을 새만금에 모셔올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아.
그래서 새만금이 예, 우리 국가 그 산업을 발전시키는 아주 든든한 산업단지로 성장하는데 저희가 국립고등기관 교육기관의 역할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앞으로 군산대학교 앞에 어, 새만금 메이커라는 얘기를 붙이자.
음.
그래서 새만금 메이커 국립, 국립군산대학교라는 이제 캐치프레이를.
네.
자, 이천이십사 년에는 이제 내년에 학령 인구 감소로 위기가 찾아온다는 얘기가 지금 뉴스에서도 많고 많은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 많은 학생들 유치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아.
이게 특별히 그 입학을 좀 앞두고 있는 지금 고삼 학생들, 재수생도 좋고요.
네. 그렇죠. 맞아요.
예, 뭐 편입생도 좋고 뭐 다 좋습니다.
네.
삼십 초간 홍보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할게요.
예, 저희 대학의 새로운 호텔식 기숙사 어, 올해 마무리합니다.
아,
그래서 신입생들 유치에 저희가 어, 우선 신입생 우선 배정하려고 하고요. 그다음에 학생들이 학교에 입학해서 자기의 속도와 어, 그다음에 자기의 그 스타일대로 공부할 수 있도록 충분히 배려를 해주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저희가 그 전과 프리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고요.
네.
그다음에 저희가 어, 학생들한테 직접 지급하는 생활비 장학금, 다양한 형태, 약 열다섯 개 정도의 생활비 장학금, 등록금은 기본이고요.
어.
예, 장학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번 저희 대학에 오셔서 어, 인생을 한번 투자를 해보십시오. 그럼 저희가 최고의 인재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가고 싶겠어?
이야. 총장님 계실 때 가고 싶을 것 같아요.
오고 싶겠어?
예, 예, 예.
평범한 대기업 회사원에서 박사님의 박사학위를 또 오 년 동안 거쳐서 따시고 대학교 총장까지.
음.
야, 이 자리에 오는 동안 늘 가슴에 새긴 글귀가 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런 것 좀 또 공개해 주셔야죠. 예.
저는 그 과거를 많이 생각하지 않고 어, 현재에 집중합니다.
음.
아, 현재에 집중하고 어, 미래의 지향점에 대한 결정을 하고 그리고 지금 현 행동한다.
네.
뭐 이게 행동 우선.
음.
음.
음. 이건 어, 누가 하신 말씀이신가요?
글쎄요, 제가 지금 회의 중에 자주 쓰는 말인데.
아니요, 아니요.
음.
<laughs>
자, 오늘 저희 석세스토리에서 선정한 리더들 이렇게 드리는 트로피가 있습니다.
야.
자,
자, 전달식에 있겠습니다.
어유 이런 걸. <laughs>
석세스토리 이천이십삼 년 오늘의 주인공 군산대학교 이장호 총장님께 트로피를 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유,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아이고, 뭐 이렇게 트로피를 받고 나니까 그 어안이 벙벙한데 정말 감사합니다. 어, 멋진 국립대학교 만들어서 우리 국민들이 마음 놓고 공부할 수 있는 그런 대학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자, 주민 토크쇼 석세스토리 오늘의 주인공 이장호 총장님이셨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리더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